약간 못 미치게 게이지가 차서 캐시로 질렀는데 아무튼 뭐 잘 됐죠. 자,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배틀토이입니다. 자, 오늘도 쥬라기월드 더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너먼트 전투 익티오스테가로 승리를 가져가고요. 자, 32점 오르고요. 그리고 순위는 포식자 리그 39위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포식자 리그 보상은 자, 투폭수아라를 넘어서 그 옆에 있는 DNA 150이 나옵니다. 자, 이어지는 배틀 메토포사우루스 대 인도미누스 렉스 공격이 들어가고요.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또 승리를 가져가고요. 32점 오르고요. 그리고 등수는 쭉 올라서 34위로 올라갑니다. 포식자 리그 보상. 자, 이번엔 또 뭐가 나올지. 룰렛이 돌아가면서 멈추는 구간은 DNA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VIP 수수께끼 팩이 나오고요. 여기서 공룡이 나올까요? 공룡은 나오지 않고 식충식물이 나왔습니다. 자, 이어지는 배틀 에올람비아의 6개짜리 공격 포스토스쿠스 쓰러뜨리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34점 얻었습니다. 점수는 이제 800점에 가까워지고 있죠. 30위까지 올라갔고요. 자, 포식자 리그 보상 룰렛이 돌아가면서 멈추는 구간은 투폭수아라를 넘어서 사료가 나오네요. 자, 이어진 배틀 프레스토스쿠스의 5개짜리 공격 제대로 먹혀들면서 아크로칸토사우루스를 쓰러뜨립니다. 32점 올랐고요. 등수는 쭉 올라서 25위. 그리고 포식자 리그 보상. 자, 이대로면 1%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죠. 자, DNA 75 나오고요. 이어지는 VIP 수수께끼 팩. 자, 뭐 나올지. 오, 희귀가 나왔습니다. 눈다스쿠스가 나왔고요. 이어지는 인도미누스 렉스의 7개짜리 원인 공격. 확실히 인도미누스 렉스가 두 마리니까 든든합니다. 이렇게 토너먼트 전투를 할 때. 자, 뭐 인도미누스 렉스를 끼고 지는 경우는 거의 없죠. 특히나 이 5%에서는 대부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보상은 사료네요. 사료랑 일단 지폐가 나오면, 동전이 나오면 꽝이라고 봐야 돼요. 자, 이어지는 배틀 프레스토스쿠스의 6개짜리 공격 벨로키랍토를 가볍게 제압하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여긴 인도미누스 렉스를 괜히 데려왔네요. 자, 27점 오르고요.
그리고 등수는 26위까지 오릅니다. 리그 보상. 자, 과연 뭐가 나올지. 공룡팩이 전설도 있고 희귀도 있고 투폭수아라 넘어서 수수께끼 팩 옆에 있는 코인이 나옵니다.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의 4개짜리 공격. 이번은 되게 아슬아슬했던 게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는 에너지가 500도 안 됩니다. 운 좋게 이겼고요. 자, 35점 획득했습니다. 등수는 22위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포식자 리그 보상. 룰렛이 돌아가면서 멈추는 곳은, 자, 이번에도 수수께끼 팩 옆에 있는 코인이 나왔습니다. 꽝이죠. 자, 이번에는 수중전 배틀입니다. 6개짜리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수중전 PVP입니다. 최고 등급의 최고급 보상을 얻을 수 있죠. 자, 여기서 운이 좋으면 신생대 팩이나 전설 공룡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신생대 팩을 넘어서 꽝이네요. 사료가 나왔고요. 이어지는 수중 배틀 틸로사우루스의 5개짜리 공격으로 이렇게 잡아내면서 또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최고급 상품 룰렛이 돌아갈 겁니다. 자, 한번 돌려볼까요? 이번엔 또 뭐가 나올지. 나름대로 최고급 상품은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돌리는데요. DNA가 나왔네요. 1일 미션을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1일 미션 VIP 팩. 과연 뭐가 나올지. 공룡 안 나왔습니다. 비행선 나왔고요. 마스토돈사우루스의 6개짜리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번 거는 이제 토너먼트전이고요. 35점 오르고 점수도 쭉 올라서 24위. 뭐야, 오른 건가요? 안 오른 거 아닌가요? 확실히 상위 구간은 점수 오르는 폭이 되게 적네요. DNA를 얻었고요. 자, 인도미누스 렉스의 6개짜리 공격. 와, 아슬아슬하게 이겼습니다. 에너지가 거의 없죠. 인도미누스 렉스 승리를 가져가고요. 28점 오르고요. 이제 좀 있으면 1000점 넘겠네요. 등수는 20위까지 올라갑니다. 포식자 리그 보상. 자, 이번엔 또 뭐가 나올지. 룰렛이 돌고 돌아서 이번에 와! 바로 옆에 저렇게 있는데, 예, 흔한 팩이 나왔네요. 근데 여기선 사실 흔한 팩도 되게 안 나오죠. 림노스켈리스 나왔고요. 이어지는 VIP 수수께끼 팩.
공룡 나왔네요. 흔함이고요. 트로페오 그나투스 나왔습니다. 자, 이어지는 상품 투하의 시간입니다. 자, 이제 곧 다이아몬드 상품도 얻을 수가 있게 됐는데요. 자, 모닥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자, 4개짜리 사료 60만, 5개짜리 사료 93만, 마지막! 오! 대박! 토너먼트 전설 메갈로사우루스가 여기서 뜹니다. 야, 잘 뽑혔어요. 1% 확률이었나요? 근데 이게 다이아몬드 상품을 바로 얻네요. 원래는 약간 못 미치게 게이지가 차서 캐시로 질렀는데 아무튼 뭐 잘 됐죠. 다이아몬드 상품 뭐 나올지? 하이노사우루스가 나옵니다. 아, 그 옆에 있는 어파토사우루스가 나왔어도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쉽습니다. 자, 올인 공격 8개짜리고요. 잡아냅니다. 29점 오르고요. 1000점을 넘겼습니다. 등수는 16위. 포식자 리그 보상. 룰렛이 돌면서 돌면서 DNA 150을 얻었습니다. 자, 콩카베나토르의 7개짜리 공격. 소리 지르면서 물고 이렇게 쓰러뜨립니다. 36점이 오르고요. 그리고 등수는 15, 11 넘어서 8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번에 꽤 많이 올랐어요. 자, 보상은 복수하라! 뭐야? 와, 아깝네요. 예, DNA가 나왔고요. 이어지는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 6개짜리 공격, 스티키몰로크를 잡아줍니다. 36점이 올랐고요. 자, 등수는 쭉 올라서 5위. 그리고 포식자 보상. 자, 이번에 또 뭐가 나올지. 멈추는 구간은 DNA 150에서 멈추네요. 자, 인도미누스 렉스의 6개짜리 올인 공격 마스토돈사우루스를 잡아냅니다. 역상성인데 잡아냈죠? 31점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등수는 2위까지 올라가고요. 포식자 리그 보상. 자, 멈추는 구간은, 근데 이번에는 사실 캐시를 별로 안 썼는데도 순위가 꽤 높게 올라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캐시 엄청 많이 썼었는데, 자, 이제 조금만 더 이기면 1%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인도미누스 렉스가 아크로칸토사우루스 잡아냈고요.
30점이 오릅니다. 자, 1위로 올라서고요. 그리고 포식자 리그 보상. 룰렛이 돌아가면서 멈추는 구간은 자, DNA에서 멈춥니다. 인도미누스 렉스의 8개짜리 올인 공격. 자, 확실히 상대들도 굉장히 강한 공룡들이 많이 나와요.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자, 30점이 올랐고요. 그리고 순위는 그대로네요. 자, 포식자 리그 보상. 자, 이번에 또 뭐가 나올지. 수수께끼 팩을 넘어서 DNA 75가 나옵니다. 인도미누스 렉스의 5개짜리 올인 공격. 우에로사우루스를 잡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1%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31점이 올랐고요. 점수는 1200점대. 오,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지배자 리그 100위. 하지만 이 정도 순위는 약간 불안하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보시면 캐시를 꽤 쓴 상태죠. 아까 7000이 있었는데 지금 5000으로 줄어있죠. 이게 다 인도미누스 렉스를 계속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소모가 됐고요. 자, VIP 수수께끼 팩이 나왔습니다. 공룡이 나올까요? 예, 흔함 공룡 나왔네요. 보니타사우러가 나왔습니다. 자, 이어지는 배틀 인도미누스 렉스의 7개짜리 공격. 역시 인도미누스 렉스가 있으면 거의 이겨요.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33점이 오릅니다. 그리고 등수는 99위네요. 아직도 약간은 불안한 점수대입니다. 그리고 지배자 리그 보상. 자, 보상 뭐가 나올지. DNA 100이 나오네요. 자, 공룡을 추가했습니다. 하이노사우루스 추가했고요. 이어지는 배틀 인도미누스 렉스의 5개짜리 공격 우나이사우루스를 잡아냅니다. 33점이 오르고요. 자, 등수는 98위. 그리고 지배자 리그 보상. 룰렛이 돌아가면서 멈추는 구간은 자, 이렇게 DNA 200이 나왔습니다. 인도미누스 렉스의 7개짜리 공격. 자, 잡아내나요? 하나, 둘, 셋! 잡아냈습니다.
33점이 오르고요. 점수는 1300점대. 자, 이제 완전 안전한 순위면 한 이 정도면 되겠어요. 자, 지배자 리그 보상. 자, 여기서 과연 투폭수아라 두 개를 넘어서 DNA 500, 뭐 나쁘지 않죠. 자, 이게 사실 이길 생각 안 하고 배틀을 했는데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 지금 에너지가 353인데 이겼습니다. 와, 이건 진짜 운이 좋았네요. 상위 1%에서 이 덱으로 승리로 가져갈 줄은 몰랐어요. 완전 굳히기를 들어갑니다. 자, 등수는 93위. 이 정도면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이번엔 무난무난하게 한 지폐 2000 정도 쓰고 1%대 들었던 거니까 쉽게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고 일어나니까 지배자 보상이 들어와 있네요. 상위 1% 안에 들었습니다. 투푹 수아라가 나왔고요. 자, 이렇게 DNA, DNA 투푹 수아라가 나왔습니다. 토너먼트 전설이고, 중요한 거는 단순히 얻었다가 아니라 상점에서 구매를 하는 바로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자, 이걸 현금으로 주고 살려면 10만원을 주고 사야 되는데 이거 이제 DNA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굳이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VIP 수수께끼 팩. 아, 유지보수 시설 나왔고요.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얻은 전설 공룡이 특히 그냥 전설도 아닌 상위 전설만 3마리를 얻은 거죠. 예, 굉장히 많이 얻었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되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